솜사탕 미션에서 승리한 나래팀에게 베네핏을 드리겠습니다.
네.
현재 팀 전체의 몸무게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오? 오, 상황을 안 오. 중간
아, 진짜?
아, 어떡해. 육이사사.
살이 찌거나 빠져서는 안 됩니다.
찐 것 같기도 한데.
한 끼 먹었는데 쪘을까요?
아, 근데 아까 빠진 것도 있으니까 또 모르지 뭐.
자,
그러니까
자, 동시에 올라가야 돼요?
네, 동시에.
이게 이제 타이밍이 잘못 맞으면은 이게 어떤 분은 또 공개가 될 수가 있어요.
공개가
그러니까
자, 둘, 셋 하고 올라갈까요?
둘, 셋에 올라가야 돼요.
어, 빠르게.
예. 둘,
셋, 셋. 용지, 용지. 용지, 용지.
어, 잠깐만. 어.
우와!
우와! 우와, 시원시원하다.
오, 이게 맞아?
그러니까.
우리가 움직여서 계속 체중이.
아, 이거 모르겠다.
난 상관이 없는, 없는 거잖아.
아, 예, 예.
둘, 셋, 둘, 셋.
둘, 셋.
둘, 셋, 둘, 셋.
아우, 둘, 셋 얘기를 안 했네.
깜짝 놀랐네.
아우, 죄송합니다. 자, 가시죠.
걸음걸이가 좀 무게가 더 나가는 것 같긴 한데 지금.
예. 저희 뭐 저희 팀 분위기 좋습니다. 예.
아니, 왜냐면
아니, 왜냐면 우리가 카메라 감독님들이 네. 저희를 찍을 때 그 알잖아요.
난리가 났어요.
많이 의아했어요.
아, 어, 어, 어?
어, 뭐지?
왜 하나도 안 쪘지?
이런 느낌?
우리가 안 찍는 동안 또 더 드셨나 보네 이렇게 놀란 거 아니야? <laughs> 카메라 안 돌 때도 드셨나 봐.
이렇게 쉽게 빠질 리가 없어요.
맞아. 맞아.
그랬으면 옛날에 전부 다 저기 뭐야.
옛날에.
아.